자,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 왔어요?
스머프 체험장.
스머프 곤충나라 왔습니다. 여기는 남양주 진건읍 신월리에 위치한 스머프 곤충나라입니다. 여기 입구에서 좀 오면 입구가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장미꽃도 있고, 네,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죠. 네, 일단 여기 와서 매표에서 표를 끊고 갑니다. 어린이는 만 이천 원, 어른은 팔천 원. 여기가 매표소 입구입니다.
누라 이쪽 이쪽이야.
자, 네.
빨리 오세요.
배고프면 이렇게 여기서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어, 주영아. 근데 우리는 라면을 안 먹고 뭐 먹기로 했지? 원래 저기 저기가 저 공간에서 저걸 했었는데 쭉쭉쭉쭉쭉 이렇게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아빠?
지금 자, 기다려봐. 갔다가
같은데? 나 주나.
아, 잠깐 잠깐 잠깐. 주의사항 주의사항 읽어야지. 주영이가 읽어봐. 주은이 주은이도 들어야 되니까. 주의사항.
부모님이 부모님이 수고하셔서 무인의 동만만 일부라세요. 알파카는 절대 만지지 마세요. 위에서 엄마는 무서워.
응.
여기서 좀 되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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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여기 여기 바꿔 가. 나가자.
오, 오, 주은아, 이거 봐, 이거 아빠, 아빠 잡아야 되겠다. 가자, 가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들어. 손 들어, 손.
쭉 돌아오시면 안으로 쭉 돌아오세요.
손 위로 들어. 들어와, 들어와.
따라서 들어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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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혼자 반을 내 거 다 먹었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들어, 위로. 거봐, 아빠가 들어야 되지, 주은아. 자.
뭐,
야, 야, 야. 야, 주원아.
여기잖아. 여기 자꾸 얘가 이거 먹고.
아빠 봐봐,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아들 일로 와.
어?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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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위로 들어, 주연아, 위로. 야, 야, 야.
이렇게.
야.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들고 있으라고, 위로.
얘 또 하자.
아, 쫄아가지고, 진짜.
나한테 계속 달려들잖아.
아이.
아빠 와. 아빠 우리 거북이 보러 가자.
야, 저리 가. 저리 가. 주은아.
잘가. 잘가, 잘가.
<laughs> 주은아, 주은이가 줘봐, 자.
아.
싫어? <laughs>
아빠 와.
자. 자.
아빠 빨리 와.
후.
아빠 와봐. 그러면 저는 스트레스 받아요.
야, 애기, 아기 염소한테 가. 일로 와, 일로 와.
아기 염소들도 충분히 먹었는데.
주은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올라와. 주은이 이리 올라가. 위로 올라가, 위로.
아빠 쟤네도 막 뛰어올라. 오지 마. 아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안 무서워. 착해.
아빠 와. 아빠 와봐. 우리 거북이 보러.
주은아, 이리 위로 올라와봐. 자, 주은이가 한번 줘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안 무서워. 자, 이거 잡아봐. 이거 주면 안 건드려. 자, 이거 잡아봐. 주은이가 잡아봐. 알았어, 아빠랑 아빠랑 같이 잡아. 자.
네.
왜? 아빠 이거.
네가 줘봐, 자. 아, 이걸로 줘, 이거 자.
무서워, 무서워. 아빠, 아빠.
무서워? 우와, 이거.
오, 야.
이거 스피커야, 뭐야, 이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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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얘네들. 와우. 아빠 얘네들이 막 이걸.
야, 넌 해봤잖아.
아, 나 해봤는데 막 얘네들 이거, 아빠 이걸 상추인 줄 알고 막.
야, 거북이 줘, 거북이. 자, 주영아, 거북이.
야, 저기 있다, 저기.
자,
위에.
거북이 줘봐. 주은이 어디 갔어, 주은이?
아자도.
자,
아? 아자도.
줘봐. 하나도 안 무서워, 이거. 이봐, 착하잖아.
아, 저기 훔쳐먹는다. 아, 저기 다 이미 먹었어. 다 줬어.
자, 주영아, 네가 줘봐.
어, 어 미안. 아빠 강아지다. 아빠, 아빠도.
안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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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벗겨져, 임마. 나봐, 진짜.
야, 이거 먹이 저쪽에도 줘야지. 저쪽에도 있다 또. 뭐라고? 어, 개 있다, 개, 개. 다나야. 정말.
줘봐, 집게 줘봐, 주영아. 집게 줘봐. 올라가봐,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laughs> 자,
아니, 아빠가 해. 왜 나한테 그, 아빠도 무서운가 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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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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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왜 나한테 그려?
리트리버 있다, 다나야.
주은아, <laughs> 주은아, 자, <laughs> 오, 스피커. 이 스피커인가, 이거? 좋아하니?
엄마,
어휴, 잘 먹네. 어휴, 잘 먹어.
옷을 먹어?
응. 주영아, 이거 한번 줘봐, 니가. 걔한테 줘봐, 쟤. 큰 거, 큰 거. 오, 성공.
내 또 없어.
또 있어. 당근은 당나귀한테 줘야지.
당나귀 어딨어?
여기, 여기 있네, 이거.
어디?
이거 이파리. 이파리.
이파리 하나밖에 모였어?
줘봐. 줘봐, 잘 먹어.
근데
가보가. 가보가. 아유, 귀여워. 귀엽다. 오, 주은아 한번 만져봐. 쓰담쓰담 해줘, 주영이가.
와, 진짜 느낌 신기해.
주은아 한번 만져봐. 아니야, 거북이 착해. 이봐, 안 물잖아. 어이구, 착해라, 착해라.
아빠 이파리 줘봐.
쓰담쓰담. 아이고, 이쁘다. 주은아!
어우, 씨, 깜짝이야. 아빠,
왜?
당나귀 근데 어디 있어?
당나귀? 저기 있네, 여기.
아빠 잠깐만.
알았어. 다 실패했어, 이놈들. 빨리 따라와봐.
아빠 여기서 나갈 수 있다.
어.
이거?
도장 찍어야지.
도장 못 찍었잖아. 나중에 다 찍어.
자, 주은아, 일로 와봐. 당나귀한테.
당나귀!
자,
안녕하세요.
오빠 하는 거 봐봐. 야, 약 올리지 말고.
아빠 잠깐만. 제대로 잡게.
왜? 줘봐.
아?
줘봐, 줘봐, 줘봐.
얘 안 튀어나오니까 괜찮아. 당나귀!
주은이가 한번 해볼래?
아빠 쟤는 이파리도 먹지 않아?
자, 나와봐. 주은이가 한번 한대.
아빠 쟤 이파리도 먹지 않아? 이파리?
이파리도 좋아하지. 자, 찍게, 주은아. 당나귀 줘봐, 당나귀. 한번 해봐. 저거 못 나와, 저기는.
안 무서워.
당나귀는. 오빠 하는 거 봐봐.
이파리.
주은이도 한번 줘봐. 주은이도 한번 해봐.
무침.
주은이도 한번 해봐.
아빠, 아빠가, 아빠가. 오빠가 먼저 시범을 보여주지.
어, 오빠 하는 거 봐봐. 주은이도.
이렇게 잡고 당나가, 당나가 먹자.
오, 잘했어, 잘했어.
준아 와.
<laughs>
이제 여기 들어가자.
얘 말 아니에요.
이거 말길래 알아?
말, 당근, 당근 줘봐, 자. 주은이도 줘봐. 자, 떨어뜨렸다. 아, 살짝 앞에만 찍어서 줘봐.
오빠 해줘.
주은이가 줘봐. 괜찮아.
해줘. 오빠 같이 해줘. 아빠, 근데 이거
아빠 같이 해줄게. 주영아, 아빠, 같이 해줘봐.
아빠 이거 애가 애가 놔두집대.
아니야, 괜찮아. 이건 당나귀랑 똑같아.
잘했어.
자, 가자.
잠깐만, 잠깐만. 마스크 똑바로 쓰고.
처음 일 번 먼저 가.
아빠
자.
햄스터야 다람쥐야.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이거 햄스터야 다람쥐야?
잠깐만.
나?
곤충 일관. 곤충 일관. 다 똑같구나.
아빠 여기 거북이 있어.
왈라비라고 돼 있잖아, 주영아. 왈라비. 이건 왈라비야, 왈라비.
아빠, 아빠 얘 바나나 던져줘 볼까?
자, 왈라비는 뭐 먹는지 봐야지. 당근도 먹네. 근데 지금 자,
알라비! 야!
별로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
그냥 안 주자.
이건 뭐야? 고슴도치.
무슨 덧칠 아무것도 안 먹고.
고슴도치는 먹이가 사료 먹나봐. 어, 여기 거북이 있다, 주은아. 거북이 한번 줘볼래? 이거 뭐야?
엄마, 엄마,
살가타 거북이. 어, 자. 자, 거북이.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먹고 싶었구나.
이것도 먹고 싶었구나.
엄마, 엄마, 엄마.
주은이도 해볼 거야? 주은이? 어.
무서워 돈이.
자, 거북이 줘봐.
봐봐봐, 봐봐봐.
거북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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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있다. 아이, 아이고, 떨어뜨렸다.
거북아, 거북아, 거북아.
오빠 참 긴 거.
잘했어, 잘했어. 자, 다음, 다음. 어, 이거 뭐야?
햄스터들.
기니피그, 기니피그.
어, 얘네도 당근 먹는데?
기니피그, 당근. 당근 좋아한대? 기니피그 당근 줘봐.
꺼내서 오지 마.
야, 야, 야. 자, 누나. 기니피그한테 줘봐. 자, 자, 자. 아니, 거기다 던지면 어떡해.
바보들아.
야, 줘봐.
바보!
야, 조금 주, 내려서 줘야지.
어. 우와, 어, 호지!
야, 엄청 싸운다, 야. <laughs>
얘들아, 여기도 있어. 여기.
야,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얘들아, 너네가 내 당근 다 먹니?
아빠, 아빠.
어, 오빠한테 돌래. 달라고 해. 여기 있다, 여기. 주은아. 주은이가, 주은이가 들고 해.
<laughs> 당근 다 떨어졌어.
자, 들고. 당근 다 줬어? 잠깐만, 오빠 조금만 주자. 자, 자, 주영아, 이거. 자, 이쪽, 이쪽, 이쪽.
이제 일어나네.
얘는 잘, 잘 안 보이나 봐. 어, 토끼, 토끼, 주은아. 토끼, 토끼. 토끼에다가 넣어봐. 구멍에다가. 저렇게 넣으면 토끼가 먹어. 쭉 넣어줘봐. 그렇지. 어? 당근 안 먹는데? 안 먹는데, 안 먹는데. 배가 부른가 봐.
안 먹어, 안 먹어.
걸려.
아니야, 아니야. 안 먹는다. 안 먹나 봐. 당근, 어, 먹는다, 먹는다.
선생님이 줘야 되는데. 먹는다. 아빠 이제 가자.
자, 이 닭사료를 주지 마세요. 이건 뭐야?
여기 있는 그거잖아.
이거 닭사료인가, 이게? 얘들아,
아빠 저기 병아리 있어.
이게 닭사료인가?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주은아, 병아리 있네, 병아리. 이거 병아리가 아니라 오리 같은데, 오리? 아기 오리 있네, 아기 오리. 만지면 안 된대. 만지면 안 된대.
저, 야 저기.
와, 여기, 이건 뭐야? 토끼, 토끼. 토끼는 당근을 좋아해. 이쪽으로 와봐. 아가.
아빠 토끼에다가 참 줬잖아.
아빠.
아빠 이 번 체험관으로 가자. 이 번 체험관. 토끼는 안 무서워하고 잘 주네.
여기 줘봐. 토끼 줘봐, 주원아.
아빠 일단 이 번, 아빠 이 번 체험장 가보자.
응. 토끼 줘봐, 토끼. 잠깐 토끼 좀 주고.
하나만 더.
응. 토끼 넣어줘봐.
또?
토끼 넣어줘봐. 아니, 거기 말고 밑에, 밑에.
그거 왜 지지했지?
꽉 잡고 이렇게, 그렇게 말고 이렇게 잡아봐.
오빠 이도야. 이도양이야.
응, 그렇게 잡아.
이게 이거 이도양이야.
자, 줘봐, 토끼한테. 주은아, 토끼한테 줘봐.
싫어?
줘봐, 줘봐. 못 나와. 응, 줘봐, 줘봐. 아빠 해줄게.
아니 그냥 너무 혼자 먹은 거야.
봐봐, 주은아. 응. 잠깐만, 토끼. 어우, 토끼 잘 먹네.
닭사유 주는 것 같은데 닭사유?
꼬꼬대야. 꼬꼬대야. 당근이야.
이건 닭사료네. 닭사료는 맞네.
아빠 꼬꼬대인데 꼬꼬대.
아니 왜 닭? 아빠 얘 당근을 왜 먹어?
당근도 먹나봐. 당근 한번 줘볼까? 야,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빠 꼬꼬대 살 먹는데. 아빠 꼬꼬대 살 먹는데.
어, 당근도 잘 먹네.
살 먹는데. 꼬꼬대.
어, 꼬꼬도 사료 먹는데.
어.
가자, 이제 체험 이 관으로 한번 가볼까?